야, 김강.
어?
나, 나 녹화 시작했다.
응.
네, 여러분. 제가 오늘은 네, 강유티비하고 같이 그냥 마크 할 겁니다. 야, 뭐야, 왜, 왜 비 와?
아, 몰라.
천둥번개까지 치냐? 낮으라고? 날씨는 맑은. 아, 맞다, 맞다. 이거 안 했지. 학습 메시지 안 보고 채팅 바로 보기는 다섯 개 정도 하고, 어, 어쨌든 뭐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네, 제가 지금 실시간 방송을, 네, 오랜만에 찍고 있어가지고, 지금, 아, 맞다.
응.
여기다 스폰 포인트 해야 되잖아.
아, 맞다. 스폰 포인트 해야 되지?
어, 우리 집에다 스폰 포인트 해야 되잖아. 스폰 포인트. 됐다. 스폰 포인트 완성. 내가 해줄까? 해줄까?
혼, 아니?
어, 이거 위에 있는 거 따라 쓰면 돼. int. 트.
됐다.
됐다? 아이고. 잠깐만, 나, 뭐?
자, 킬 쳐봐야지. 킬 쳐봐야지.
야, 너 줄게?
아니, 그냥 킬 쳐보게.
아니, 어차피 했어. 어차피 니 했는데. 왜?
그냥. 아, 안 되네.
내가 한번 죽어볼게. 내가 니 죽여볼게. 아, 맞다.
어,
니 이름 길지?
어.
기르면 안 돼. 한 글자여야 돼. 난 죽었다. 난 스폰 포인트 됐다.
난 직접 킬할게.
응. 니가 직접 킬해. 어, 됐다.
오케이.
됐지?
어.
야, 근데 좀 렉이 걸리긴, 렉이 걸리지 않냐?
약간 렉 걸리네.
아니, 지금 방송을 찍으면 진짜 렉이 겁나게 걸려.
응.
아, 진짜. 와, 진태티비님 안녕하세요. 빠르게 들어오시네요.
안녕하세요.
네, 제가 오늘은 네, 또 강유티비랑 같이 할 건데요. 일단 제 먼저 집부터 소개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집은 이렇게 생겼는데요. 네, 지금 강유티비랑 같이 만들었는데 잘 만들었죠? 예, 잘 만들었습니다.
Hi.
Hi. 자, 빨리 일단 집에 들어와 보세요. 일단은 제가 상자를, 아, 잠만, 아, 잠깐만.
아, 씨.
아, 나 지금 렉, 렉 개 걸리네?
우리,
잠만요. 일단은 제가 화면 안 흔들리, 아, 뭐야. 아, 렉! 아, 렉.
렉 걸림?
아, 렉. 아, 렉. 아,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아, 렉, 와. 렉 겁나 심하네, 지금. 화려한 그래픽. 아, 화려한 그래픽 할 거라니까. 아니.
어? 야, 나 밖에 안 나가죠.
지금 렉이 지금, 아니!
나가짐?
아, 렉 개심해! 아, 씨. 예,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나도 렉 걸려. 문이 안 열려.
아, 지금 렉 개심해!
너도 안 움직여. 아! 나가짐.
어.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잠시만요. 음소거 끌게요. 네, 여러분. 잠시 이시 중지를 하고 죄송합니다. 야, 일단 우리 나무 좀, 좀 캐면 안, 안 돼. 어, 와. 내 상자에 왜 이렇게 많이 들어있지? 강희야.
응? 왜?
아니야. 야, 우리, 우리 씨앗들이 얼마나 커졌나?
야,
음,
야, 나 낚시, 낚시, 낚싯대 좀, 낚싯대 좀.
낚싯대?
어, 낚싯대.
나, 나, 나 지금 나 서바이벌이야.
그래?
어.
그럼 거미 찾아야 되네?
거미로 그 낚싯대, 아. 거미 죽여야 되구나.
어.
아스라비아, 다라다비아, 닭다리 먹고.
아, 그냥 내가 꺼낼게. 크림.
야, 경험치병이냐? 나, 나 좀 쓸게.
어, 어,
한 개만 쓸게. 오케이. 나 한 개만. 아, 나 이십구 개 쓸게.
어. 그냥 맘대로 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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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괜찮아.
니도 써야 되잖아.
아니야, 나 안 써. 어차피 그거.
아, 그래. 그럼 나 계속 써야지. 나 이 정도면 됐다.
나
경험치. 오, 소다. 오케이. 소는 그냥 목검으로, 아, 철검으로 그냥 죽여버려야지.
여기 있다, 낚싯대.
아, 근데 지금 상자에, 아, 강의 상자고. 음, 내 상자에, 아, 잠만.
아, 일단은, 일단, 일단 먼저 나무를 캐야겠다. 나무, 아, 잠시만, 일단 죽을, 아니, 음속 안 했어.
너 음소거 했어? 아, 오케이.
아, 잠깐만, 일단 죽어야겠다.
물고기. 어?
오케이, 스폰 포인트 됐고. 어, 이제 나는, 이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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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좀 일 좀 하러 갈게.
어.
여기 창나무가 있으니까 여기 일단 이거 캐고, 이거 캐고, 이거 캐고, 이거 캐고, 이거 캔 다음에 여기서 이제, 어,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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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으로 들어가서 이제 작업대가 있는데,
나 지금 낚시하는 중이야.
오케이. 자, 이거 만들고, 이거 만들고, 목검 만들었다! Yes! 음, 자, 이제 이 목검 가지고 이제 그 소, 방금 그 소 사라졌나? 아, 소 사라졌어!
아, 미팅.
미진. 어, 소 저기 있다.
막대기 나옴.
아항, 앙, 앙, 아이씨. 아, 왜 도망가냐? 오케이. 와, 로켓 사백십칠 개 감사드립니다. 자, 굽고 이제 이렇게 됐다. 이 구운 쇠고기로 자랑해야지.
아, 낚시하네.
구운 쇠고기로 자랑해야지. 어이, 거기 이상반.
음,
뭐하냐?
낚시했지.
어, 너 만들었어?
아니, 그냥 직접 꺼, 꺼냈어.
크리에이티브로?
어.
아,
지금은 써봐야.
음.
나 물고기 두 개 잡았다.
야, 벌써 이만큼 자랐어, 애들이.
어?
물을 엄청 많이 주더니. 와, 진짜 많이 컸네. 자, 엄청 많이 컸어.
올.
우리 씨앗들. 아, 야, 너, 너 일로 와봐.
왜?
우리 꽃향기나 맡자. 꽃향기.
꽃당기? 어, 오케이.
응. 네, 지금 버전은 일 점 이 점 십입니다. 십.
누가 질문함?
아니요? 그냥 제가 말했어요. 여기 앉아. 가짜로 앉아. 꽃향기 맡, 냄새 맡아. 음, 좋다.
음, 좋다, 좋다.
야, 개 좋다. 그렇지 않냐?
아, 뭐야?
야, 꽃향기 진짜 좋지 않냐?
개 좋네.
여기도 난, 난 장미꽃 맡아야지, 장미꽃. 아, 냄새 좋다. 아, 밤에만 잘 수 있지?
난 나무, 나무 좀 캐고 올게.
오케이. 아, 나, 야, 나간 김에 나도 좀 캐자.
그래.
너 화면 안 흔들리지?
어.
너 shader 했어?
어.
아, 나 아까 전에 shader 했는데 그냥 갑자기 안 되더라.
참나무를 캡시다.
나도 참나무로 캡시다.
참나무 캡시다. 참나무를 캡시다. 자, 네 개 정도 캤으니 이제
이제는 아주 자연스럽게 가는 거야. 인정? 인정.
인정.
자, 아, 또 작업대로 가야 돼.
작업대를 만들어, 작업대를 만들어, 작업대를 만들어.
이 망할. 랄랄라. 야, 작업대 여기 집에 있어.
괜찮아.
아, 내가 화로를 왜 트냐.
그냥 직접 만들래. 어, 오, 사과다!
도끼 만들어야지.
야, 사과 나온 개꿀!
야, 그 사과나무야, 사과나무. 사과나무. 얘, 나 도끼 만들었다. 일단 먼저 나무 도끼. 우와! 야, 우리 이제 동굴에 좀 갈래? 나무 몇 개 캐고? 어차피 스폰 포인트 했으니까. 어?
그래?
야, 내 말 모른 척하냐?
아니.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야, 니 사람 어떻게 보여?
사람?
응, 사람.
잠깐만. 이렇게.
나랑 똑같아?
나랑 똑같은데?
너 바탕 검은색이지?
어.
오케이. 음, 음, 음. 어, 야, 밤 되려고 그런다. 아이씨, 괜찮아. 난이도는 쉬움으로 할 테니까.
나무검 만들고. 오케이.
야, 우리 이제 동굴에 지금 가면 안 되겠다.
어.
지금 밤이 되려고 그러니까.
지금 동굴에 몬스터 많을 거야.
어, 어. 내가 지금 난이도 쉬움으로 했는데, 우리 바들아, 잘하고 있어. 자, 가자. 자러 가자.
그래. 자러 가자!
자러 가자.
아이씨! 아, 이놈의 계단은 자꾸 떨어지네. 뚜뚜루뚜뚜, 아이씨!
자러 가자. 자러 가자.
아, 음, 이 팀 실화냐?
자러 가자. 침대.
잠깐만.
음, 저 잘 자겠습니다.
아. 네, 님 먼저 자세요.
네. 저기요, 빨리 자세요.
네, 잠깐만요.
아니, 잠깐 뭐해?
됐다, 이 정도면.
자세요. 저 지금 자고 있으니까. 음, 음... 아, 잘 잤다.
아, 음, 잘 잤다.
아, 잘 잤다. 이제 우리 이제 동굴에 갑시다.
잠깐만요. 저 챙길 거 챙기고요.
아, 잠시만. 저 혹시 모르니까.
막대기 좀 만드십시다.
오케이. 와, 잠만.
오케이, 막대기 열 개.
아, 맞다. 작업대로 가야지. 내가 멍, 멍청이구나. 자. 이제.
저는 휴대용 작업대가 있습니다.
아, 네. 그럼 빨리. 어! 야, creeper!
어, 어, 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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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eeper가 우리 집 터뜨릴 수 있다. 야, 가까이 가지 마!
가, 가. creeper 짜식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씨. 가. 씨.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 집 앞에서 알짱거리고 있네.
잠깐만, 내가 죽일게. 너 들어와봐. 야, 들어와. 너 들어와봐. 야, 나 죽는다.
아,
creeper야, 나 터트려라. 오, 나 안 죽었어!
올!
안 죽었어! 나 안 죽었어.
어, hi.
Hi. <laughs> 야, 안 죽음! 잠깐만, 나 먹을 것 좀 먹고.
어.
아, 맞다. 우리 먹을 거 챙겨야지.
여기 있어, 사과.
아, 나는 그냥 챙겨올게.
응.
육십사 개.
응.
어, 일단 난, 나는 연어를 좋아하니까 일단 연어부터 먼저 먹자. 연어, 연어, 연어가 맛있는데. 자, 가자. 자, 이제 땅속으로 출발! 아, 잠깐만, 여기서 좀 먼 데로 가야 돼.
출발.
우리 집이, 우리 집을 팔 수가 있거든. 어. 자, 야, 잠깐만, 여기 동굴 아닌가? 야, 우리 여기 팔래?
여기 동굴.
여기, 여기 팔래?
그래? 여기 파자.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점점 내려가는 거다.
아, 진짜.
나 혹시 모르니까 철 곡괭이 갖고 왔어.
아, 진짜. 아, 자동. 아, 진짜 자동 점프야.
아, 여기. 아니, 근데 여기 왜 석탄이 없냐?
어.
이쯤에 내려가면 이제 석탄 있어야 되는데. 이상하네. 야, 석탄이 없어. 야, 석탄 봐라.
아, 비켜봐.
인성 봐라.
거슬려.
아, 잠시만. 아, 여기 석탄 없어. 일하려고 그랬는데.
괜찮아. 계속 파봐. 계속.
아, 석탄 필요한데, 지금.
나는 이쪽 파볼게.
아니, 나 지금, 나 다이아몬드, 어, 다이아몬드는 있지만 그래도 다이아몬드 갑옷은, 오!
잠깐만.
완전 큰 나 동굴 찾음!
오, 그래?
엄청 큰 동굴 찾음.
같이 가. 오!
엄청 큰 동굴 찾음. 아, 잠시만.
야, 석, 석탄 필요한데?
잠시만. 일단은, 일단 먼저 크리에이티브로 해서 횃불 육십사 개만 딱 하자.
그래?
횃불 육십사 개만.
자, 이제 서바로 바꿔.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서 이제 너무 안 보이니까 여기 딱 하고. 아, 석탄 방금 보인 것 같았는데? 기분 탓인가?
돌검 하나 만들고.
와, 철이다!
어, 나도! 나도 캘래!
철이다, 철.
나도 캘래! 나도!
철임. 나 철 얻음. 와, 석탄이다! 야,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야, 여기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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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철 개 많아. 야, 여기 뭐야. 야, 뭐야. 야, 야, 여기 석탄 개 많아. 야, 뭐임? 야, 내가 찾은 동굴 뭐임? 와, 미친.
나도 좀 캐야지.
석탄 많이 캐야 돼. 그래야지 그 철을 구워가지고 철곡갱이를 만들 수 있지. 하하. 난 똑똑해.
아, 석탄 네 개. 오케이, 석탄 네 개.
야, 나, 나, 나 석탄 몇 개인 줄 알아? 아홉 개다.
오케이?
자, 여기 또 석탄 있다.
어, 나도 캘래.
그래.
너 어디냐? 아, 저기 있구나. 어? 밖으로 이어지네?
응. 와, 철 또 찾음! 철 또 찾음!
올.
야, 뭐냐?
야, 나도 좀 나눠주라.
알았어. 와, 야, 여기 완전 석탄 완전 많은데? 야, 이거 완전 미쳤다, 이거. 야, 이제 우리 집으로 돌아갈래?
그래? 이 정도 캤으면.
이 정도면 이제 우리 집으로 돌아가야지, 이제. 이제 그리고 밤 되려고 그래, 지금, 이제. 자. 아, 잠깐만, 나 죽어야겠구나. 난 죽어야겠다. 킬 쓰고, 빠세.
나도 킬 쳐야지.
뭐야! 나 왜 지붕으로 오냐?
어.
나 지붕으로 옴.
야, 나 세이브 됐나, 아이템?
세이브가 뭐야?
아이템 세이브.
아. 아, 여기다 다시 해야겠다. 스폰 포인트.
야, 지, 나 아이템 세이브 됨?
몰라? 내가 어떻게 알아?
아, 됐다.
아이고. 나, 나, 나 방금 나 지붕으로 올라옴.
오케이.
야, 이제 상자에 다 넣어놓자.
그래.
이제 우리가 다 썼던 물건은 이제 상자에 다 넣고, 이제 자야지, 이제.
필요 없는 물건도 넣어놓고.
잠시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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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철만 구울고 잘게. 철.
어.
음.
야, 내 것도 있어, 여기.
그럼 니도 빨리 구워, 빨리.
오케이.
야, 내가 지금 굽고 있는 게 지금 내 거다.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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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반대 거 화로야, 반대 거 화로.
어.
난 지금 굽고 있어. 오케이, 두 개. 와! 완전 좋아! 기분 완전 좋아. 기모띠? 아, 씨. 비 오네.
오케이.
벌써 밤이다. 야, 밤이다. 야, 청둥번개 모래친데.
폭풍을 몰아치기 시작.
오, 오, 깜짝아! 방금 보였냐?
어. 방금 아, 봤어!
봤어? 봤어? 네 먹을 거 없으면 내가 좀 나눠줄게.
나 먹을 거 세 개 있어.
아, 그래?
응.
야, 내, 내 상자 봐봐. 내 상자 지금. 아니, 내 상자 지금 이 층에 있어.
아.
여기, 이건 지금 나고. 자, 철 굽고.
야, 다이아 뭐냐?
<laughs> 내가 다 얻은 거다. 내가 모은 거다. 야, 이제, 야, 내...
거짓말 치지 마라.
잠깐만. 내가 일단은 작업대에 가서 내가 이제 철 곡괭이로 또 만들어야겠다.
어. 물고기 구워야지.
아, 씨. 잠깐만. 아, 이거 막대기 없다. 아, 내일 만들자. 아, 나 자야겠다. 아우, 피곤해.
나는 물고기 굽고 있을게.
물고기 왜 우고? 아, 잔다, 잔다. 벌써 이십 분 걸림.
응.
빨리 자라.
오케이.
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 빵빵빵빵빵빵빵빵.
지금 간다!
아, 자야겠다.
어, 수영 잘해. 네, 여러분.
어.
지금 우리가 깼습니다. 아, 나 진짜. 글로벌 이소리 해야지. 자. 와, 이거 지금 여기서 안 되네. 네, 여러분. 이렇게 강유랑 같이 아주 재미있게 방송을 찍었습니다. 네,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안녕.
이 새끼가 날 때려!